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창 낱개로 몇 개 올려드려 볼까 합니다. 오늘도 저렴하게 나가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요거 정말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음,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화분이 큰, 큰 아이들은 어, 흙을 좀 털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은데 화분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어, 무게 때문에도 그렇고, 이렇게 무게, 첫째는 무게죠. 무게 때문에 화분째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좀 자, 흙을 털은 다음에 좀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나가는 아이들은 몇몇 아이만 빼고 어, 거의 뭐 만 오천 원, 그냥 제가 만 오천 원씩 드릴 거니까 음, 예쁜 아이들 빨리빨리 주문 주세요. 왜냐면은 늦으면 없어요. 어제 그저께 영상 나갔는데 오늘도 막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지금 다 나가고 없지요. 예, 없습니다. 예, 그게 그날 오전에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큼지막한 아이들 어, 가격 무시하고 제가 오늘 보내드릴 거니까 어, 주문 주세요. 뭐 다 어, 어느 걸 찜을 하셔도 손해보는 거는 아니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어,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이 아이는 자옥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 요거 무조건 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가격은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어, 아이들 이름만, 이름표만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 자옥금 이렇게 해서 이 아이 머리 두수는 네 개, 머리 두수 네 개입니다. 자는 한번 대, 재서 드려야 되겠죠? 잠시만요. 네, 이 아이 아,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자옥금 만 오천 원. 예, 이 아이는 로또예요. 로또. 로또는 요 머리 하나에 자구가 이렇게 나왔는 것 같아요. 근데 로또는 제가 키워보니까 약간의 생장점이 이게 나 새로 나오는 아이들도 생장점이 약간씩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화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제가 그냥 보내드릴게요. 제가 봐가지고 아주 크지 않거나 적당한 크기의 화분에 들어갈 수, 저 박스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뽑지 않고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보내드렸던 것도 거의 뭐 한 분, 두 분 정도 빼고는 거의 다 그냥 화분째 보내드렸어요. 그 큰 것도. 어, 요 아이도 로또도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아주 멋있죠? 두 개, 네 개, 여섯 개. 머리는 여섯 개짜리. 예, 로또입니다. 요 아이는 기비예요. 기비. 음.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이름표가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창 종류는 이름표가 한번 빠져나가면 잊어버리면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아이 기비죠. 기비. 한때 몸값 하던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 지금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기비, 기비입니다. 기비. 기비도 멋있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도 괜찮고, 요거는 골드젤리 같은데 잠깐만요. 맞네요. 예, 골드젤리. 골드젤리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여기 뒤에 쪽에도 있고 이렇게 앞에도 보이시죠? 예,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요. 예, 골드젤리 이렇게 큰 아이 하나 있고요. 요것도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물랑로즈라는 아이인데, 물랑로즈, 물랑로즈도 음, 살짝이 이렇게 이런 데가 상처가 조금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 아이, 이 아이 탄 것 같아요. 햇살에 너무 강한 햇볕에 살짝 탄 것 같은데 많이 타지는 않았으니까, 아, 조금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긴 해요. 이렇게 조금 탄 것들은 아주 막 아주 바짝 새까맣게 탄 아이들은 한 일 년 이상 가는데 보기 싫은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물랑로즈도 사이즈가 엄청 실이 좋습니다. 시-, 어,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죠. 예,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요런 아이들도 아주 멋있게 이렇게 자구도 빵빵 달려가지고 멋있어요. 예, 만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예, 오늘 가격 무시하는 거예요. 요거는 캐럿, 캐럿, 캐럿도 캐럿 이렇게 해서 머리 두수가 세 개짜리인데 정말 멋있죠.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어, 자루 쟀을 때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거 멋있는 아이네요. 정말. 예. 뭐 커팅을 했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커팅 같아요. 커팅. 안에 살짝이 보이는데 커팅 같은데 그래도 멋있네요. 엄청 멋있습니다. 요거 만 오천 원이면 엄청 저렴하네요. 예, 만 오천 원. 이 아이도 마돈나 금이에요. 마돈나 금인데 금기가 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안 보여요. 예, 근데 멋있습니다. 이 아이도 실물이 더 멋있어요. 화면보다. 여기도 요 잎장 하나가 여기가 살짝이 상처가 났어요. 아시고 주문 주셔야 됩니다. 여기 자구도 하나 달려 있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요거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 아이도 멋있는 아이, 마돈나, 그냥 마돈나라고 할게요. 금기가 없어졌으니 또 받으셔갖고 그럴까봐 마돈나, 어, 요거 만 오천 원. 요거 세 개는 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해드릴까요? 요거 여왕입니다. 여왕. 여왕 한때 몸값 하던 아이죠? 요거보다 더 쬐끄만한 아이, 어, 뿌리도 없는 아이들 진짜 수입 받아갖고 키울 때 생각해보세요. 오만 원씩 막 이렇게 팔았던 아이들인데 엄청 컸죠? 여왕. 요것도 만 오천 원. 예, 만 오천 원. 예, 손톱이가 아주 깨끗이는 않습니다. 손톱이가 어, 오면서도 이렇게 살짝살짝 다친 것 같아요. 요것도 자구도 하나 달려 있고요. 빨갛게, 여왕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예, 요렇게 이쁘죠? 여왕. 요런 것도 뭐 멋있게 생겼습니다. 예, 자, 자, 재, 재서 재드릴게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는 어, 여왕은 제가 만 오천 원씩 못 드리고 요 아이는 이만 원, 이만 원. 제가 이거는 화면 하단에 어, 표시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보시다 보면은 화면 하단 좌측에 밑에 보시면은 이름하고 가격하고 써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그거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여왕 이만 원, 이만 원. 제가 이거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 아이가 이름이, 이름표가 없어졌어요. 지금 이름표가 없어졌고 이름은 제가 모르겠고 이거는 음, 에스피로 지금 제가 갈 겁니다. 에스피로 가는데 이 아이가 금이에요. 금 보세요. 요거 어, 뭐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요거는 제가 오만 원만 받겠습니다. 요게 몸값 하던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세요. 요게 아주 오묘한 게 정말 예뻐요. 진짜로 보시면 홀딱 반하실 겁니다. 예, 아, 잘 샀다. 아, 잘 샀다. 이 정도로 아주 멋있게 생겼고, 음, 화면상으로는 이 금기가 하나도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진짜 멋있습니다. 요게. 음, 요 아이 에스피 머리 두수 아주 많죠. 예, S, 에스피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요거 오만 원에 갈 거고요. 이름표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몸값 하던 아이였는데 이름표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이름표가 없어 사라졌어요. 요거 이렇게 목대가 이씨 이렇게 크죠? 목대가 이씨 크는데 더 중요한 거는 요게 돌기가 생긴답니다. 이렇게 요런데 다 돌기 다 나왔죠. 이게 바짝 말라서 왔어요. 근데 이렇게 돌기가 저면관수 했더니 돌기가 쫙쫙 다 일어났어요. 이렇게 돌기가. 요거 이만 오천 원. 예, 이만 오천 원. 얘도 에스피로 가겠습니다. 이름이 없으니. 요거 에스피 오만 원, 요거 이만 오천 원. 예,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제 요것만 이제 뒤에 거 말씀드릴게요. 요 아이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 가격, 가격 아주 착한 가격으로 만 오천 원이죠. 예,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가 몬타니아는 여기 하나, 여기 아마 물을 많이 먹었던 모양이에요. 터진 거 보니까 여기 세 군데가 이렇게 상처가 조금씩 있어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아주 좋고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몬타니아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코데로이, 코데로이, 음, 코데로이 만 오천 원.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삼, 사 센티미터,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예, 코데로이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요것도 잠시만요. 이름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어게인, 어게인, 어게인도 사이즈 괜찮아요. 네, 멋있게 잘생겼죠? 음. 이렇게 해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예, 어게인도 만 오천 원. 이 아이는 마리아, 어, 어, 소렌, 예, 소렌, 소렌도 만 오천 원이에요. 무조건 지금서부터 만 오천 원 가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것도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소렌. 이 아이는 마리아 금 같습니다. 마리아 금. 아, 에보니네. 에보니 금.
예, 에보니 금도 만 오천 원. 예, 사이즈 좋죠? 군생이죠? 네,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이 아이는 톱스텔 M이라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는 저는 처음 봤어요. 톱스텔은 봤지만 이 아이도 지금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엄청 사이즈 좋죠? 사이즈 좋은데 이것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뒤에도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는 없고 이렇게 두 개, 네 개, 여섯 개, 예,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달렸네요. 얼굴이. 아, 자구가. 톱스텔 M, 톱스텔 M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영상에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번호를 매겨 드릴게요. 이렇게 갈 때 번호를 매겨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번호하고 이름 써드리고 화면 하단, 좌측에 하단이에요. 거기 보시면 돼요. 네, 이 아이는 뷰티. 뷰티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 진짜 괜찮은 것 같네요. 멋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물이 없어서 이렇게 낭창낭창 하지요. 이 아이 받으셔갖고 저면 한번 하셔야 돼요. 예, 한번 하세요. 예, 그리고 물 잘 빠지게 놔두시고, 여기가 상처가 하나 있어요. 이것도 어, 아마 물 전에 먹었던 거 터졌던 것 같아요. 갑자기 먹으면 또 그런 수가 있거든요. 이 아이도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이 아이도 뷰티 멋있죠? 이 아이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요것도 제가 봐가지고 주문 주시는 거 봐가지고 어, 화분째 보내든 안 그러면 좀 털어서 보내든 해드릴게요. 예, 이렇게 해서 뷰티 만 오천 원. 지금서부터는 다 만 오천 원이에요. 네, 아까 세 개만 그랬고, 어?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 아이 명작입니다. 명작. 명작도, 어, 이 아이도 한때 몸값 하던 아이들인데 지금 많이 제가 착하게 보내드려요. 이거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거는 지금 화분이 너무 커서 화분째 못 가요. 예, 이것도 흙 털어서 가겠습니다. 명작 만 오천 원. 이 아이 블랙 더스틴, 블랙 더스틴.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보세요. 큰 방 거미줄이 쳐요. 음, 이 아이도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것도 지금 화분이 너무 커가지고, 어, 흙 좀 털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블랙 더스틴 만 오천 원. 음, 이 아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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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름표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네, 이 아이 와이즈민. 예, 와이즈민 삼 두짜리죠. 예, 이것도 묵은 아이라서 많이 요거, 요것들은 다 자구가 나온 거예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엄청 크니까 요것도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요것도 화분이 커요. 화분이 첫째는 이렇게 이렇게 무겁답니다. 이게 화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아이도 흙 털어서 갈 거예요. 예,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세요. 네, 지금서부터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예, 잘 안 될게요. 이 아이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아이비도 처음 들어보셨죠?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요것도 십 센티미터 이상 넘는 아이들이고요. 이런 것들은 다 화분채 갈 거예요. 아까 큰 아이들만 뽑아서 흙 털어서 보내드릴 거고, 예, 흙, 흙도 막 탈탈 터는 게 아니라 적당히 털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이 아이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머큐리도 예, 이 아이도 지금 손톱이가 살짝살짝 여기가 살짝 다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세요. 어, 손톱이 다친 아이입니다. 이렇게 끝들이가 일부러도 쳐내기는 하는데 이 아이는 나중 되면은 손톱이 또 빼죽빼죽 올라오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예, 요거, 어, 요것도 만 오천 원 머큐리입니다. 이 아이는 골드 채치, 골드 해치, 예, 골드 해치. 이제 눈이 침침해요. 예, 골드 해치. 이 아이 정말 이쁘죠. 요것도 십 센티미터 이상 넘는 아이고요. 이 아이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이 아이도 살짝이 금기가 있네요. 마리아. 예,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것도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이것도 지금 칠, 팔 센티미터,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예. 이 아이는 연꽃 마리아. 한때 연꽃 마리아 많이 유행했었죠. 예, 지금도 아직도 예뻐요. 이건 자구가 새로 나온 아이들. 두 개 새로 나왔죠. 연꽃 마리아. 예, 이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두 개, 네 개, 다섯 개. 머리 두수는 다섯 개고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예, 일자로 돼 있지만 사이즈 괜찮습니다. 요것도 지금 화분채 분채 보내드릴 수 있어요. 요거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음. 요것도 지금 물이 너무 고픈 아이인데 이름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요 아이가 금기가 있습니다. 금기가 이 이런 데가 금기가 짝짝 있어 가지고 어 아마도 이거를 어 조명관수 한번 하시면은 아이들이 빳빳해지면 아마 멋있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요거, 요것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상처 있어요. 상처 알고 주문 주셔야 됩니다. 예, 받으셔가지고 또 상처 난 거 보냈다고 하시면 안 되니까. 아, 여기도 한 군데 있네. 여기도. 예, 자구는 요렇게 세 개가, 세 개가 달려 있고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요새 며칠 전에 보내드린 거나 오늘 거나 다 진짜 아까운 아이들이니까 진짜 공간만 있으면 주문 주세요. 괜찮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도 에스피로 가겠습니다. 예, 만 오천 원. 이 아이 카이저입니다. 카이저. 카이저 이렇게 머리 두수는 이 두짜리고요. 예, 이 아이도 요것만 잴게요. 엄마만 재겠습니다. 예, 십, 어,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이 아이도 요거 여기 손톱이 하나가 오래전에 다쳤던 아이 같아요. 이렇게 자구 하나 달려 있고요. 예, 이 아이는 블루크백. 블루크백. 진짜 이 아이 멋있는 아이네요. 어. 이 이름도 저도 처음 들어본 아이. 이 아이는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도 화분채 가능합니다. 예, 블로크백. 환엽, 환엽 원종 M. 이 아이도 이렇게 머리 두수는 삼 두짜리고요. 예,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아마도 요 옆에서 자구는 아니, 아니고 요게 아마 잇꽂이가 됐던 아이 같아요. 요대로 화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예, 마리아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것도 화분채 가능하고요. 예, 이것도 화분채 가능합니다. 이 아이 슈퍼클론이죠. 슈퍼클론이 약간의 웃은, 웃자라기는 했는데 괜찮아요. 예. 이것도 여기가 상처가 하나 있어요. 맨 밑, 밑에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도 멋있네요. 쭉쭉 뻗어가지고 아주 멋있게 잘생겼죠. 예. 샤, 어, 이 아이 아키라, 아키라, 아, 샤키라인 줄 알았어요. 아키라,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이상 넘는 아이고요. 요거는 묵향이, 예, 묵향인데 요 아이들이 자구가 다 나와가지고 가로 있죠. 요거는 여기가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원래 생, 엄마가 생장점이 없어지면 자구가 많이 달거든요. 요렇게 자구는 많이 달고 엄마는 요렇게 있어요. 나중에 요거 이렇게 이렇게 띄면은 여기서 이파리를 여기를 띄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자구가 많이 달려요. 묵향, 예, 묵향. 이 아이 사과 마리아입니다. 사과 마리아. 자구 달린 아이. 사, 자구가 네 개씩이나 달려 있어요. 예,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달려있네요. 예, 여섯 개. 요것도 분배송 가능하고요. 이 아이도 슈퍼클론. 슈퍼클론인데, 어, 카리스마가 아주 좋은데 여기가 상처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렇게 상처 두 군데 있어요. 예, 여기 보세요. 보시고 주문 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슈퍼클론. 이 아이도 지금 이름, 이름을 못 찾아서 제가 에스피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에스피로 갈게요. 요것도 지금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요것도 에스피, 이 아이도 에스피로 갈게요. 이것도 머리 두수는 삼 두짜리, 요것도 에케 쪽인데 아주 이쁘네요. 예, 물이 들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에스피로 갈게요. 이 아이도 자구가 이렇게 달려있고, 요것도 살짝 금기는 있는데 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봐도 창더럼 비슷비슷해서 잘 몰라요, 진짜로. 요것도 에스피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슈퍼클론. 예, 슈퍼클론인데 이름 안 써놨네요. 예, 슈퍼클론. 이 아이도 요 손톱이 하나 다쳤습니다. 예, 슈퍼클론 하나 있고요. 요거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만 오천 원. 예, 자구 달린 아이, 자구가 두 개나 달려있죠. 이렇게 붉게 물든 아이들. 예, 아메스트로 만 오천 원. 이 아이 <clears throat> 알라딘인데요. 이 아이도 받으시거든 저면 한번 하세요. 물들이 너무 고파요. 예, 이렇게 예, 물이 고프고, 이 아이도 여기가 상처가 살짝 있습니다. 예, 살짝 있고요. 이 아이도 솜니엄, 솜니엄, 솜니엄도 물 고파요. 이 아이도 솜니엄도 어, 물 고픈 아이. 이 아이도 셀리가든, 셀리가든. 예, 자구 멋있게 잘 달렸죠. 멋있습니다. 이 아이도 셀리가든. 이 아이는 체른입니다. 체른이 이 두짜리고요. 예, 이 아이 아주 멋있게 잘생겼죠. 예, 잘생겼습니다. 체른이. 아, 요것도 이름을 제가 생각이 날 듯 말 듯 하면서 생각이 안 나요. 요것도 아주 멋있는 아이인데 요것도 만 오천 원이고요. 요것도 에스피로 갈게요. 예, 요거 아이 레드플럼, 레드플럼 이렇게 레드플럼 사이즈 아주 좋아요. 어, 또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환엽 가우디. 와, 환엽 가우디 삼 두짜리인데 아주 멋있게 잘생겼습니다. 환엽 가우디 들어있고요. 여기 있고요. 요거는 젤리 베로니카. 예, 젤리 베로니카. 예, 이 아이도 한때 몸값 하던 아이죠. 얼른 내려가시는 분이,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돈 벌어 가십니다. 젤리 베로니카. 토카타. 예, 토카타는 액댕에 쳐보시면 가격이 얼마인지 아실 거예요. 엄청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얼른 데려가세요. 토카타 이렇게 해서 아주 멋있죠. 요거 자구대에서 늘려놓은 아이들입니다. 예, 토카타. 토카타는 요거 하나, 이거 일 번, 이 번인데 이 번이 여기가 상처가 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예, 아주 멋있게 잘생겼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이것도 십 센티미터 이상 넘는 아이고, 이 아이는 아드리안, 아드리안. 이 아이도 금기가 살짝 있는 아이들이고요. 예, 금기가 있는 아이, 머리 두수는 사 두짜리고요. 아드리안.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해서 창들 낱개로 해서 몇 개 올려드렸으니까 빨리 선주문들 하셔야, 빨리 들어오셔야 주문 가능하고요. 예, 제가 화면 하단에는 하단에다가 어, 이름하고 번호하고 써서 올려드릴 테니까 잘 모르시거든, 이름 빨리 쓰시기 힘드시거든 번호를 써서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제가 번호 순서대로 해서 주문 받아서 어, 주문 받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